애 죽었습니까? 완전히?
근데 왜 그걸 자네가 신경 써?
장모님, 질문은 제가 합니다. 제 애라고 하던데요.
누가 그래?
제 애가 아니라면 직접 나서서 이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무슨 약 먹이셨습니까?
난 아니야. 아니야.
남이 엄마입니까?
어, 미안해. 나야.
지금들 제정신입니까? 저 쇼크 먹었습니다. 아니, 누가 감히 내 애한테, 내 애한테 이런 짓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건지, 누가 감히. 이봐요. 당신 딸이 낳아야만 내 애인 것 같습니까? 예?
아니지. 아니야.